내가 여기 서는 게 더.
자, 한 번 직전에 드실래요?
아, 한 명이 뛰어야 된다고?
뛰고 싶은 사람.
아무나 한 명.
아, 좋아.
자, 이번엔 1분만 버텨보자.
아, 좋아.
1분.
선수비
오케이, 골 돌려, 골.
아까 1분이 안 됐어.
야! 야, 이제 아까 기록 있는 거 같아.
좋아, 좋아.
아까 기록했다.
뭐 할라?
야, 아까 기록 깬 거 같아. 야, 저거 투터치 아니냐?
아이, 나이스.
야, 희찬이가 자비 베풀어줬다.
넓게 써, 넓게 써. 야, 야.
야, 너네 계속 아웃해서 시간 늘리지 마. 정정당당하게 해.
똑같이. 우리 너무 무시하냐, 얘들.
좋겠다! 오, 고맙다, 야.
보고 있는 거
아, 투터치 아닐까?
오케이, 오케이.
가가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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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돈 벌면서 준비하는 거야. 얼마나 이제
야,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진짜.
아!
죽는다.
오히려 방진복 안 입어서 그래가지고.
뭐지?
오케이, 오케이.
나 안 다, 안 다, 안 다.
아까운데.
존나 빠르게 뛰는데 씨.
야, 저기 가슴이 넓은 아이가 있다고, 가슴이 넓은 아이가.
한 3년 두 명 근데 LG가
나이스, 나이스.
허리를 그런.
맞아.
나이스!
아, 나이스!
그냥 너무 너무 많다.
좋됐다!
근데 결국엔 돈을 팔고 가야 돼.
보다가 이제
아니,
아, 그리고 1년차, 2년차까지 준비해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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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너 왜 그래?
하이!
영상 줘, 줘, 줘! 그렇지.
내가 이번에 그냥 신입으로 나 원래 경력직으로
야, 우리 빨간 팀한테 졌었나? 빨간 팀한테 졌었나?
우리 다 졌죠?
우리 좀 못한데?
3년은 채워야 경력으로.
아, yes!
이번에 되게 철갈까에 힘들어.
씨발려.
성우 형이 많이 찍어가지고.
잘 막어. 내가 막았나?
그것도 맞고. 그래도 간판이라는 게 있으니까. 나는 더 고민한 게 없는 것 같고 집이 도망갔어.
그게 진짜 크다고 생각 많아가지고.
내가 계속 옮기려고 했던 것도 그게 싫어. 아, 근데 살면 사는데.
아, 근데 헬 이번에 보니까 파티에 막 6명씩 쓰고
거기 약간 아파트
아파트인데
그러니까 회사 거 말고, 아니, 그러니까 회사가 산 거지.
근데 그게 다 익숙해가지고 그 추가로 그 사투리 오고 그 구매가 될 때까지.
오늘도 약간 직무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아는 고등학교 친구 같은 경우는 아예 삼성전자 건물 안에 들어가서
아, 저도 원래 거기 갔으면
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삼전을 가고 싶으면 계속 돈이거든.
와, 씨, 너무 좋아. 근데 약간 거기서 일해서 갈 수 있었던 그런 것도 있는
아, 그런 건 아니야. 왜냐면 바로 거의 반년 뒤에. 그러니까 그냥 신입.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아, 까비.
뭐 언제부터야? 입사를?
저 18일부터 다 연속. 그리고 18일 하루 출근하고 한 2주간 온라인으로 면접 보고.
출근은 아 계약서잖아.
계약서도 쓰고 인사도 하고.
팀은 정해져 있어.
일단 부서 자체는 정해졌어.
야, 하지마 그거.
부서는 정해졌는데 이제 세부 팀이 안 정해진 거.
돌려봐, 일단 돌려. 일단 돌려.
18일? 18일 화요일 아니야?
네, 맞아.
아, 생일이네.
아, 진짜. 개인적으로 다음에 하나 더.
아니야, 안 되지. 나중에 밥이나 한번 먹자.
야, 내가 볼때 승재가 저기야.
아, 근데 화요일날 출근하는데 일요일에 코로나 검사
검사소는 있어. 거기는 연중이지.
그러니까 둘 중 하나는 돈 내야 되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네.
그게 일요일날
아, 야 뭐야 감전 당했어 3명?
공짜예요?
<laughs> 일어나.
공짜예요?
공짜지.
아니 누가 받지? 돈 내고 받으려면 한 100만 원 내야 된다고.
그거 아마 그런 거 같아. 막 일반 이비인후과 이런 데 가서 해주잖아.
네. 근데 또 돈 내면은 그거 해줘.
아, 해주겠지. 맞아, 맞아. 근데 그러면 기다리기 싫으면은 그냥 그러면
근데 또 영수증 처리가 오히려 귀찮을 수도 있어서.
야 영성이가 playmaking을 하고 있으니까 안 되지.
그래서 네가 안 할 거야. 그거 그냥 인사팀에서 무단 안내도 해줘. 만약에 돈 내고 검사 받을 경우에 영수증 받고 메일로 보내주면 알아서 처리해줘.
네. 메일이 아니고 그냥 그때 올 때 갖고 오면.
제출하면
방송?
이게 안 기다리는 시간을 재야 되는 건가?
네, 찍냐? 한참 간단하게 그냥 1분 남았습니다 하고 바로 가면 되죠. 아, 네. 저 엊그제 3차 받았더니 진짜 멘탈이 너무 아파가지고.
맞았어? 이상하고만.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신청이 옛날에 있어가지고 한 달 전인가? 네네, 그 2차 면접 끝났을 때인가. 결과도 안 나왔을 때.
못됐다.
아, 진짜.
그래, 박신호가. 나도 그래서 3차 맞아야 되는데.
아, 아니에요.
생일 지나야 안 돼.
야, 노란 팀 한 명 뛰어줘야 되고 두 명 골키.
야, 우리 차근차근 여기 팀부터 나가자.
김성현.
승현아, 우리 승현이 뛰어야
내가 주워할게 내가. 가는 거야?
야, 유승철 빨리 뛰어나가. 아까 못 넣은 골 지금 넣어야지. 일부러 안 넣은 거잖아.
와!
야, 영성 이제 활용할 줄 아네. 야, 확실히 나가. 왼쪽만, 왼쪽만.
슛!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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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번에 못 참으면
어.
오, 야, 위험했는데?
아, 나이스 패스. 오, 나이스 패스.
용서!
오른쪽만?
헤이! 용서!
와! 와, 날카로웠다.
야, 페이크는 눌렀는데.
여기 와!
너무 이상한 거 많이 쓴다.
아니야.
술 먹었어?
오!
어!
정석이.
아, 성훈이 너무 잘해.
진짜 거의 공격 포인트 자체.
살살 뛰는 게 이런 거야, 씨.
쉽지 않다. 추워서.
야, 킵
아, 너무 못 잤어.
아.
진짜?
아.
나 어제 뭐 친구만 거야.
가자. 가자고. 가자. 나가, 좀 나가라고. 너 뒤에 있어, 나가라고. 왜 안 뛰어, 나가라고.
나. 오.
아!